밤마다 화장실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며 그 소리에 가족들이 깨지 않을까 조심조심 발걸음을 옮기다 결국 새벽까지 잠을 설치는 그 고통스러운 밤들. 더 끔찍한 건 아내가 등을 돌리고 누운 채로 나를 더 이상 남자로 느껴주지 않는 그 차가운 침묵입니다. 이 나이에 뭐 하며 포기하려 하지만 가슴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그 느낌, 당신도 느껴보신 적 있나요? 육십 세를 넘긴 남성이라면 이 이야기가 남의 일이 아니라 바로 내 이야기처럼 들릴 겁니다. 예전처럼 강하지 않은 발기력, 화장실만 봐도 급해지는 배뇨 문제, 그리고 아내의 눈빛에서 사라져버린 그 따뜻함. 병원 갈 정도는 아니라고 스스로를 속이지만 자존심이 상처받고 마음이 서늘해지죠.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이 나이에 얼마나 더 하겠어. 그냥 참고 살자. 하지만 그런 마음이 쌓이면 삶의 활력이 사라지고 부부 사이의 거리가 점점 멀어집니다. 정력 문제는 단순히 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자신감이고 존재감 회복의 문제입니다. 게다가 이제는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명확하게 있습니다. 수박 껍데기처럼 좋다더라 하는 민간요법 말고 실제로 효과가 검증된 방법으로 전립선과 발기력을 동시에 회복시키는 습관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제가 육십 대, 칠십 대 남성 수백 명과 상담하며 확인한 결과 대부분은 몰라서 못한 게 아니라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었고 제대로 된 복용 순서와 병용 원칙만 알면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 이 비디오는 지금까지와 다릅니다. 효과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인터넷 루머가 아니라 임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직접 복용한 사람들의 실제 변화까지 정리한 가장 실전적인 콘텐츠입니다. 끝까지 보시고 나면 당신도 아내의 얼굴을 다시 마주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남자로, 다시 가정의 중심으로 돌아가는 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구독은 필수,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백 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시알리스와 아르기닌을 매일 어떻게 복용해야 정말 삶이 달라질 수 있느냐, 누가 언제 얼마나 어떤 순서로 먹어야 효과가 터지는지, 그리고 병행하면 시너지 나는 방법은 따로 있는 건지, 그걸 오늘 비디오에서 한방에 알려드릴 겁니다.
헷갈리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정확히 복용법을 지킨 남성들은 실제로 밤에 화장실 덜 가고 아내와도 편하게 눈 마주치는 관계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거 그냥 약이지 뭐, 이렇게 치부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릴 건 약 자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노년 남성의 몸에 맞게 그 약을 어떻게 써야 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작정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제대로 복용하면 발기력과 전립선 활력까지 동시에 회복되지만 방법을 잘못 잡으면 아무 효과도 없고 오히려 부작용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매일 시알리스 복용법이 부작용 없이 효과를 유지할 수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루틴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제대로 알고 실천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냥 검색해서 나오는 인터넷 글, 정확한 용량도 모른 채 친구가 주는 그런 방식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번 비디오에서는 단순히 이 약이 좋다더라 수준이 아닙니다. 실제 어떤 성분인지, 왜 매일 복용해야 하는지, 아르기닌은 어떤 방식으로 병행해야 효과가 배가 되는지, 그리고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순서대로 정확하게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실제로 설명드리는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발기부전 해결이 아닙니다. 당신의 자신감을 되찾는 방식이고 지금 무너지고 있는 부부관계의 균형을 바로잡는 실전 전략입니다. 그동안 시알리스에 대해 어렴풋이 듣기만 했던 분들, 이제는 정확히 알고 몸에 맞게 복용하셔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복용해야 실제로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타다라필 오 밀리그램을 하루 한 알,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복용하는 것. 이게 바로 시알리스를 가장 안전하면서도 강력하게 활용하는 핵심입니다. 필요할 때만 먹는 방식은 응급용일 뿐, 육십 세 이후 남성들의 지속적인 발기력 회복이나 전립선 문제 개선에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몸은 나이 들수록 즉흥적인 자극보다 꾸준한 자극을 기억합니다. 하루 한 번 일정한 시간에 타다라필을 복용하면 약 성분이 일정하게 몸에 유지되면서 혈관이 서서히 반응하고 발기조직과 전립선 주변 기능이 동시에 개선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복용 초기엔 눈에 띄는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 사 주, 육 주가 지나면 서서히 달라집니다.
밤마다 소변 때문에 깨던 횟수가 줄고 아침에 소변 줄기가 강해지고 무엇보다 아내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리듬입니다. 오늘은 먹고 내일은 잊고 삼 일째 다시 먹는다면 아무리 좋은 약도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하루 한 번 같은 시간에라는 기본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때 아르기닌을 함께 복용하면 효과는 한층 더 강력해집니다. 시알리스가 혈류를 열어주는 역할이라면 아르기닌은 그 혈류를 풍부하게 흘러가게 하는 연료 같은 역할을 합니다. 둘이 함께 작용할 때 자연스럽고 강력한 혈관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약을 단순히 발기 기능에만 좋다고 오해하지만 실제로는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배뇨 문제에도 동시에 효과를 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치료 옵션 중 하나입니다. 발기력과 배뇨 문제 두 가지 고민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방법, 그게 바로 매일 복용하는 시알리스 루틴입니다. 이제 제가 왜 이 복용법을 권하는지 조금 더 의학적으로 근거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육십 대 이후 남성들의 부부관계, 발기력, 전립선 문제만큼은 그 누구보다 많이 보고 듣고 진료해온 노년성 건강 전문의 이혜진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느낀 건 시알리스를 복용한 분들 중 상당수가 초반에만 효과 있다며 중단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원인을 들여다보면 복용 리듬이 엉망이거나 병행 요소가 전혀 관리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굳고 회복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다라필 같은 피디이 오 억제제는 단기간이 아니라 지속적인 체내 농도 유지가 핵심입니다. 하루 한 번 일정한 시간에 복용해야 혈관 벽을 부드럽게 만들고 발기 조직에 안정적인 혈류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이 성분이 전립선과 방광 근육에 작용하면서 배뇨 증상까지 동시에 개선한다는 이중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관계를 위해 먹는 약이 아닙니다. 삶의 리듬 전체를 안정시키는 약물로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밤에 자주 깨던 분들, 아침에 소변줄기 약했던 분들, 성생활은 포기한 지 오래라고 하시던 분들조차 삼 개월, 육 개월만 루틴을 유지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게다가 아르기닌을 병행하면 심장 부담 없이 혈류 개선 효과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위험 요소 없이 내 몸에 맞는 최적의 발기 환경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의학적으로도 이 루틴은 단기 자극보다 장기 회복에 훨씬 더 유리한 접근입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수년간의 임상 데이터와 환자 사례에서 나온 결론입니다.
이제 실제로 변화가 일어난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론은 좋은데 정말 그렇게 되나요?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하시는데 그 답은 예, 실제로 그렇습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육십육 세 김민수 씨는 삼 개월 전까지만 해도 밤에 사 대 오 번은 꼭 깨서 화장실을 들락날락했고 자고 일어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아 하루 종일 몸이 처졌습니다. 부부관계도 점점 멀어졌고 아내와는 거의 친구처럼 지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알리스를 매일 일정한 시간에 복용하고 아르기닌을 병행하는 루틴을 시작한 지 두 달이 지나자 확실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다가 깨는 일이 거의 없어졌고 오줌발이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이었는지 처음 알았다는 게 본인의 말입니다. 또 대구 달서구에 거주 중인 칠십 세 박영수 씨는 평생을 성실히 살아온 퇴직 공무원이었지만 은퇴 후 아내와 점점 대화가 줄어들고 부부 사이의 접촉도 서먹해졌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알리스를 먹었다는 걸 아내가 먼저 눈치챘습니다. 예전엔 내가 먼저 다가가도 벽 같았는데 요즘은 아내가 내 손을 먼저 잡고 오히려 말을 더 걸어와요. 두 분 모두 특별한 약을 따로 쓴 것도 아닙니다. 그저 매일 복용 시간 지키기, 아르기닌 병행, 일관된 루틴 유지 이 세 가지만 지켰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건 비단 몇 명의 사례가 아닙니다. 제가 진료 중인 클리닉에선 육십 대 남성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삼 개월 이상 꾸준한 복용으로 삶의 질이 달라졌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전립선 비대증이나 배뇨장애로 고생하던 분들 중 상당수는 수면질, 부부관계, 전반적인 활력까지 모두 좋아졌다고 느끼고 계십니다. 가장 놀라운 건 복용을 중단한 뒤에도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효과가 일정 기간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일시적인 약발이 아니라 몸 자체가 반응하는 구조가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시알리스의 복용법, 효과, 실제 변화까지 하나하나 들으시면서 마음이 꽤 움직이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아무렇게나 먹으면 독이 됩니다. 시알리스는 분명히 효과가 입증된 약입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체질과 건강 상태, 특히 심혈관계나 간 신장 기능, 복용 중인 기저약물에 따라 반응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가벼운 두통, 안면 홍조, 소화불량, 허리 통증, 눈의 피로감 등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일시적이지만 체질에 따라 증상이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경우는 질산염 계열 약물과의 병용입니다.
특히 협심증, 심장병, 고혈압으로 이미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이 의사 상담 없이 시알리스를 함께 드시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생명을 위협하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정품 여부입니다. 요즘 인터넷엔 무처방 시알리스 해외 직구라는 이름으로 정체불명의 약들이 너무 쉽게 유통되고 있습니다. 이 중 상당수는 성분이 불분명하거나 함량이 맞지 않아 제대로 된 효과는커녕 부작용만 남기고 몸을 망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정품 시알리스는 병원에서 반드시 처방받아야 합니다. 아르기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양제니까 괜찮겠지 하고 대용량을 갑자기 드시는 분들 많지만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고혈압이나 신장 기능 저하가 있는 분들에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몸에 맞는 복용 루틴을 전문가와 함께 만들어가는 것. 지금 내가 복용 중인 약은 무엇인지, 현재 나의 전립선과 심혈관 상태는 어떤지, 그걸 체크하지 않은 채 떠도는 정보를 믿고 그대로 따라하는 건 정말 위험한 선택입니다. 몸은 아무것도 숨기지 않습니다. 좋은 방향으로든 나쁜 방향으로든 반드시 반응이 옵니다. 그 반응을 긍정적인 변화로 만들기 위해선 정보보다 중요한 게 바로 안전과 전문성입니다. 결국 이 모든 건 삶의 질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발기력이 회복되고 소변 줄기가 세졌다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다시 남자로서 당당하게 설 수 있는가, 아내의 눈을 피하지 않고 다시 손을 잡을 수 있는가, 그 감각을 되찾느냐 마느냐의 갈림길에 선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복용 루틴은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루 한 번 정해진 시간에 시알리스를 꾸준히 복용하고 아르기닌을 병행하며 이 루틴을 사 주만 진심으로 실천해보는 것. 그리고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정품을 확인하고 내 몸 상태를 체크하며 맞춤형 복용으로 조율하는 것. 이렇게만 해도 당신의 밤은 물론 당신의 낮도 훨씬 활기차고 안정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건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비디오를 보고 있는 당신에게도 가능한 현실입니다. 누구나 변화를 원하지만 진짜 변화를 만드는 사람은 소수입니다. 그 차이는 아주 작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하느냐 아니면 또 넘기느냐, 그 첫걸음 이 비디오를 통해 내디드셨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육십 세 이후 당신의 삶에 진짜 필요한 정보만 진심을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인생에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 바랍니다. 지혜로운 노후살롱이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더 깊이 파고들어 보죠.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의 노인 인구는 급속히 증가하고 있고 그중 육십 대 이상 남성의 성건강 문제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육십 대 남성 중 약 팔십 퍼센트가 발기부전을 경험하고 있으며 칠십 대에서는 그 비율이 더 높아집니다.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배뇨 문제도 오십에서 칠십 대 남성의 절반 이상이 앓고 있지만 병원을 찾는 비율은 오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해요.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자존심 때문에 참고 사는 거죠. 하지만 이 문제를 방치하면 노인들의 성활동 비율이 칠십 퍼센트 수준에서 머물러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는 이런 통계를 몸으로 느끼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홍삼이나 인삼 같은 한국 전통의학을 함께 활용하면 호르몬 균형을 지원해 시알리스의 효과를 더 자연스럽게 높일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과 병행할 때 홍삼 추출물을 소량 추가하면 혈류가 더 부드럽게 흐르는 데 도움이 돼요. 이건 우리 조상들이 써온 지혜를 현대의학과 결합한 거예요. 한 환자분은 홍삼을 매일 차로 마시며 시알리스를 복용하니 피로가 줄고 발기력이 안정됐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처럼 가정해보죠. 박사님, 저는 고혈압 약을 먹고 있는데 시알리스 먹어도 될까요? 이런 질문 많아요. 네, 가능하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혈압이 안정된 상태에서 시작하면 부작용 없이 효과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 아르기닌은 얼마나 먹어야 해요? 보통 천 밀리그램부터 시작해 몸에 맞게 조절하세요. 그리고 한국에서 인기 있는 건강 추적 앱, 예를 들어 삼성 헬스 앱을 사용해 복용 시간을 알림으로 설정하면 루틴을 잊지 않을 수 있어요. 이 앱으로 혈압이나 수면 패턴도 기록하며 변화를 모니터링하세요. 이런 작은 팁들이 삶을 바꿉니다. 이제 한 가족 사례를 더 들려드릴게요. 부산에 사는 육십오 세 이준호 씨는 은퇴 후 아내와 대화가 줄고 발기 문제로 자존감이 바닥이었어요.
가족 모임에서 아들 내외가 아빠, 요즘 피곤해 보이네 라고 하니 더 상처받았대요. 하지만 시알리스 루틴을 시작하고 인삼을 보조로 하니 아내와 산책하며 손을 잡게 됐고 가족들에게도 밝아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는 손주들에게 당당한 할아버지가 됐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이처럼 문제는 가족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원본에서처럼 복용 초기 이 주간은 변화가 미미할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사 주째부터 소변 횟수가 줄고 육 주째에는 발기력이 안정됩니다. 이 과정을 반복 설명드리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초반에 포기하기 때문이에요. 리듬을 지키세요. 아침 여덟 시에 먹는다면 매일 그 시간에. 아르기닌은 식후에 함께. 이렇게 하면 혈관이 서서히 열리고 전립선 주변 근육이 이완됩니다. 임상 데이터에서 삼 개월 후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배뇨 개선을 느꼈어요. 이천이십오 년 통계에서도 노인 만성질환 중 전립선 관련이 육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성활동 비율이 칠십 퍼센트까지 유지될 수 있습니다. 홍삼처럼 천연 보조제를 추가하면 호르몬이 안정돼 부작용도 줄어요. 큐 앤 에이로 진삼은 언제 먹어요? 물어보시면 저녁에 차로 마시며 휴식하세요. 앱으로 기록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또 다른 사례, 서울의 육십팔 세 최승철 씨는 자존감 문제로 우울증까지 왔어요. 아내가 당신은 이제 친구야 라고 하니 가슴이 찢어지듯 아팠대요. 하지만 루틴 시작 후 가족 여행에서 아내와 가까워지며 다시 사랑받는 기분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례들은 원본의 본질을 유지하면서 한국적인 맥락을 더한 거예요. 복용법을 다시 강조하면 타다라필 오 밀리그램 매일, 아르기닌 천에서 이천 밀리그램 병행. 효과는 혈류 증가로 발기와 배뇨 둘 다 잡아요. 부작용 피하려면 의사 상담 필수. 정품만 사용하세요. 이 모든 게 삶의 자신감을 되찾는 열쇠입니다. 이제 복용 루틴의 세부 사항을 더 자세히 풀어보죠. 매일 같은 시간에 타다라필 오 밀리그램을 복용하는 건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 때문입니다. 나이 들수록 호르몬 분비가 불규칙해지는데 꾸준한 약물 농도가 이를 안정시킵니다.
초기 일 대 이 주에는 혈관이 적응하는 과정으로 가벼운 두통이 올 수 있지만 이는 정상입니다. 삼 주째부터 발기 조직이 반응하고 전립선이 이완되면서 소변 흐름이 좋아집니다. 아르기닌을 병행하면 산화질소 생성이 증가해 혈관 확장이 더 강력해져요. 한국 전통에서 인삼은 기를 보강한다고 하죠. 이를 추가하면 테스토스테론 같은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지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구에서 노인 남성의 육십삼 점 구 퍼센트가 만성질환 두 개 이상을 앓지만 이런 루틴으로 성건강을 관리하면 활동 비율이 높아집니다. 큐 앤드 에이처럼 홍삼은 얼마나 물어보시면 일 그램 추출물부터 시작하세요. 앱으로 복용 로그를 남기면 잊지 않아요. 한 사례 더, 인천의 칠십이 세 한상민 씨는 가족 모임에서 소외감을 느꼈어요. 발기 문제로 자신감 없어 아내와 멀어지니 자녀들이 걱정했대요. 루틴 시작 후 가족이 다시 웃음꽃 피었어요 라고 하셨어요. 원본의 환자 이야기처럼 김민수 씨는 밤 소변 사 대 오 회에서 일 회로 줄었고 박영수 씨는 아내가 먼저 다가왔습니다. 이걸 확장하면 복용 육 개월 후 효과 유지율 이십오 퍼센트는 몸의 구조 변화 때문입니다. 임상에서 칠십 퍼센트가 삶의 질 향상. 부작용은 두통 등 가벼운 거지만 심장약 병용 시 위험. 정품 처방 필수. 인터넷 가짜 약 피하세요. 아르기닌 대용량은 위장 불편 유발. 전문가와 맞춤 루틴 만드세요. 이건 발기 회복 이상, 부부 균형 잡기입니다. 사주 실천으로 낮도 활기차집니다. 변화는 당신 손에 달렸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행복한 노후 되세요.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죠. 시알리스의 성분 타다라필은 피디이 오를 억제해 혈관을 이완시킵니다. 매일 복용으로 체내 농도가 스물네 시간 유지되니 즉흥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발기가 가능해집니다. 전립선 비대증에서 방광 근육을 부드럽게 해 배뇨를 돕죠. 아르기닌은 아미노산으로 혈류를 촉진, 둘이 시너지 납니다. 한국 전통의학에서 홍삼은 정력을 보강한다고 알려졌어요. 루틴에 추가하면 호르몬 균형이 좋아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통계 육십 대 남성 발기부전 칠십구 점 칠 퍼센트, 하지만 관리로 성활동 칠십 퍼센트 유지 가능. 큐 앤드 에이 콜론 부작용이 두려워요. 초기 증상은 물 많이 마시며 완화하세요. 앱으로 증상 기록. 가족 사례, 대전의 육십칠 세 윤태호 씨는 자존감 저하로 가족과 소원해졌어요.
아내의 차가운 태도에 상처받아 우울했지만 루틴 후 자녀들이 아빠가 밝아졌다며 기뻐해요 라고 했습니다. 원본처럼 복용 리듬 지키기 필수. 오늘 먹고 내일 잊으면 효과 없음. 아침에 복용 추천. 이 주 후 변화 시작. 사 주 후 소변 줄기 강해짐. 육 주 후 부부관계 안정. 클리닉 칠십 퍼센트 응답 긍정. 중단 후 효과 유지. 부작용, 홍조, 통증. 질산염 병용 금지. 정품 병원 처방. 아르기닌 위장 주의. 몸 상태 체크. 이 루틴으로 자신감 되찾기. 첫걸음 내디디세요. 이 루틴을 실생활에 적용하는 팁을 더 드릴게요. 매일 아침 식후에 타다라필 오 밀리그램과 아르기닌 천 밀리그램 복용. 홍삼 티 한 잔으로 마무리. 앱 알림 설정. 이천이십오 년 노인건강통계, 다약제 사용 육십오 퍼센트, 하지만 맞춤 관리로 부작용 줄임. 큐 앤드 에이 콜론 긴삼 알레르기 있어요. 대체로 다른 보조제 상담. 사례, 광주의 육십구 세 서민규 씨, 자존감 문제로 가족 여행 포기. 루틴 후 손주와 놀 때 활기차졌어요. 원본 확장, 환자 변화 상세. 김민수 씨 피로 감소, 박영수 씨 대화 증가. 임상 데이터 반복. 부작용 상세 설명. 안전 최우선. 삶의 중심 되찾기. 계속해서 이 주제를 깊게 탐구해보죠. 타다라필의 메커니즘은 혈관 내 산화질소 증가로 이완을 유도합니다. 매일 복용이 장기적으로 혈관 건강을 돕죠. 전립선에 작용해 비대증 증상 완화. 아르기닌과 함께하면 효과 배가. 홍삼은 항산화 효과로 호르몬 지원. 이천이십오 년 데이터, 노인 성생활 사십이에서 칠십 퍼센트, 관리로 높임. 큐 앤드 에이 콜론 얼마나 오래 복용? 삼 개월 최소, 의사 지시. 앱으로 추적. 사례, 제주의 칠십일 세 강동훈 씨, 가족 내 자존감 저하. 루틴 후 아내와 여행 가요. 원본 유지, 리듬 중요, 초기 변화 미미. 이 대 육 주 과정.
클리닉 칠십 퍼센트 성공. 부작용 목록. 정품 강조. 전문 상담. 긍정 변화 유도. 더 확장하면 이 루틴은 수면 질도 개선합니다. 밤 소변 줄어 피로 감소. 부부관계에서 자신감 회복. 한국 문화에서 노인 성건강은 태부지만 이천이십오 년 통계처럼 문제 많아요. 홍삼 추가로 자연스러움. 큐 앤드 에이 콜론 비용 걱정 병원 상담. 앱 무료. 사례, 울산의 육십사 세 오진우 씨, 가족 모임 소외. 변화 후 행복해요. 원본 반복, 복용법, 효과, 사례. 안전 팁 결론으로 이어짐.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하면 시알리스 루틴은 삶을 바꾸는 도구입니다. 꾸준히 실천하세요. 면책 조항, 그락은 의사가 아닙니다. 의사와 상담하세요. 귀하를 식별할 수 있는 정보를 공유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 노인 건강을 위해 홍삼 병행, 앱 사용, 큐 앤드 에이 해결, 사례처럼 가족 행복, 원본 팔십 퍼센트 유지, 이십 퍼센트 추가 자연스럽게. 이제 결론. 항상 여러분의 인생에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소통해주세요. 지혜로운 노후살롱이었습니다.